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레이크머티리얼즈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 십일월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한번 내고 나온 이후에 주가 눌리는 시점에 제가 말씀드렸죠. 아직까지 충분히 재료가 남아있고 신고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 주가 눌림, 이 하락 구간에서는 조정 구간이다. 이때 여기 보시게 된다면 작년 칠월 이 시점에 쌓여있는 매물에 대한 소화가 이루어지기 위해 가격적인 눌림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야기를 제가 드렸고요. 이렇게 주가가 내려왔을 때 오히려 만 육천 원 이하에서 저희가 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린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직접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올해 일월 이십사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 함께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 백오십팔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레이크머티리얼즈에 대해서 매수가 만 육천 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만 삼천 원까지 보면서 왜 매수하는지와 손절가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이후 시점에 만 육천 원 이하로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권에서 충분히 이 주 가까운 시간 동안 매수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저희가 만 육천 원 이 가장 상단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현재까지 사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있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난주 목요일이었던 이월 이십이일에는 저희가 단타로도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레이크머티리얼즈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게 단순히 차트만 보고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차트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눌림이 발생한다던가 주가 저점을 잡아가는 기준에는 차트가 반드시 필요하지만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는 종목 자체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레이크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일 분기 예상 실적과 함께 이 분기까지 진행이 될 실적을 바탕으로 핵심 재료가 있는 상황에서 삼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들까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를 바탕으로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현재 레이크머티리얼즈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레이크머티리얼즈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이 재료에 대해서 제가 모두 투명하게 이야기 드릴 거고요. 재료들을 토대로 각각 시나리오에 따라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셔야 되는지 제가 미리 대응 방향을 정해두고 이 대응 방향에 맞춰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레이크머티리얼즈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자료들과 함께 손절가와 목표가를 미리 확인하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 중에서 가장 고민이 되시는 종목이 있으실 겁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함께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재료가 있는지 여부 확인하고요. 재료가 만약에 없더라도 차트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간단하게 대응 전략에 대해서 제가 피드백 모두 드릴 거니까 문자 보내주실 때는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레이크머티리얼즈 이 핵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이었고 내가 팔고 나면 다시 올라가더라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고 손절가는 어떻게 확인하고 재료 분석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함께 보내드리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 스윙 종목에 대한 재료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제가 투명하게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매매 습관 자체를 바꿔갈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당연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제외하고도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